2022학년도 한신대학교 대학혁신지원사업 혁신성과공유회 발표를 맡게 된 AI 빅데이터 센터 센터장 서정욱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들이 소개해드릴 사업은 한신 AI 아트 챌린지입니다. 요즘 많은 이슈가 되고 있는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예술작품, 미술이나 소설, 시, 음악 등을 만들어내는 교육을 하고요. 실습을 통해서 직접 작품을 만들고 전시하는 사업입니다. 인공지능과 다양한 학문들, 신학, 인문학, 사회과학, 예술 등의 창의적인 융합 역량을 학생들에게 길러주고요. 동시에 한신대 학생들뿐만 아니라 오산이라든가 화성에 있는 이 일반인들과 초중고 학생들이 함께 참여해서 지역사회 지식 정보를 교류하고 축제의 장이 되기 위해서 저희가 이런 사업을 만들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진주 귀걸이를 한 소녀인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작품보다 더 많은 이미지가 생성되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 이미지가 인공지능을 가지고 만들어낸 작품이 됩니다. 오른쪽에 보시는 작품 전체의 모습을 보실 수 있을 텐데요. 저게 인공지능이 나머지 부분들을 저희가 만들어내는 키워드에 따라서 전체 이미지를 만들어낸 것이고요. 아래에 보시면 지금 음악이 흘러나오고 있을 텐데요. 이 음악도 인공지능이 만들어낸 음악입니다. 이런 식으로 세상은 인공지능과 예술작품이 합쳐진 형태로 융합이 돼서 계속 발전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교육들을 우리 한신대가 주도적으로 할 수 있도록 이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이제 사업은 특강을 진행을 했습니다. 온라인으로 2022년 10월 25일부터 2022년 10월 31일까지 온라인으로 강의를 진행을 했고요. 실제로 저희가 만들어 놓은 모든 컨텐츠, 교육 컨텐츠들은 유튜브에 떠 있습니다. 그걸 학생들이 보고 미리 한번 보고요. 그리고 실시간 온라인으로 저희가 2022년 11월 2일에 오전 9시 30분부터 12시 30분까지 줌으로 수업을 진행을 했었고요. 수업 내용은 미드저니라든가 달리, 스테이블 디퓨전 같은 인공지능 아트 엔진들을 가지고 예술 작품들을 어떻게 제작을 하는지에 대해서 강의를 진행을 했고, 수강 신청 인원은 69명의 학부생들 그리고 대학원생들, 일부 외부 신청자들이 참여를 했습니다. 그리고 비교과를 신청한 학생들은 53명이 있었는데 그 중에 35명이 수료를 했습니다.
이 사업이 끝나고 나서 이제 각 학생들에게 출품작을 내도록 유도를 했고요. 그리고 102개의 작품이 들어왔고 그 중에 선별을 해서 전시 작품 64개를 선정을 하였고 QR코드를 통해서 인기 투표를 해서 1위부터 3위까지는 기념품을 저희가 지급을 했습니다. 출품 작품에 대한 전시는 우리 대학 중앙도서관 동관 로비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2022년 11월 8일부터 15일까지 전시를 진행했고요. 많은 분들이 찾아주셔서 성황리에 전시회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학생들이 만들어낸 작품입니다. 타이틀은 숨이라는 작품이고요. 밑에 보시는 키워드들을 미드저니라는 AI 아트 엔진에 입력하게 되면 보시는 것 같은 작품이 불과 몇 초에서 몇 분 안에 생성이 되게 됩니다. 다음 작품은 달리2라는 AI 아트 엔진을 가지고 반고흐의 초상화를 만들어내는 건데요. 이것들도 똑같습니다. 나와 있는 키워드들을 달리2라는 AI 아트 엔진에 입력만 하게 되면 불과 몇 초에서 몇 분 사이에 이런 작품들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 외에 다양한 작품들이 소개가 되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예술적으로 가치가 있어 보이는 작품도 있고 디자인적으로 의미가 있는 작품들도 있고요. 굉장히 많은 작품들이 출품이 됐고 많은 호응을 얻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언론 보도가 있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실제로 교육하는 장면인데요. 이 엔진들이 주로 영어 키워드를 받아들이기 때문에 구글 번역기라든가 아니면은 다른 번역기를 써가지고 한글로 입력하고 싶은 키워드를 여러분들이 작성하시면 그거를 번역기를 통해서 영어로 바꾸고 그 바뀐 영어를 가지고 키워드로 집어넣게 되면 보시는 그림과 같은 작품들을 만들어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관련해서 아래에 보시면 출처라고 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 거기에 나와 있는 링크를 접속을 하시면 수행했던 모든 교육 내용이 올라가 있으니까 여러분 관심이 있으시면 접속을 해서 실제로 체험을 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사업을 진행하고 나서 저희가 디지털 새싹 사업이라는 교육부와 17개 시도교육청 한국과학창의재단이 주최하는 방학 중 소프트웨어 AI 교육 캠프를 운영하는 기관으로 저희가 선정이 되었고요. 저희가 선정된 캠프 이름은 AI 아트 코딩에 대한 캠프입니다. 그래서 좀 전에 보셨던 사업으로 나온 성과를 기반으로 해서 오산시 관내에 있는 초중고 모든 학교들이 참여하는 캠프로 만들었고요. 지금 현재 성황리에 진행 중입니다. 저희가 850여 명의 학생들을 교육하는 사업으로 만들어서 지금 진행 중에 있고요. 관련해서 저희가 또 추구하는 바는 우리 대학이 사회적 약자에 대한 돌봄이나 교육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지털 휴먼 서비스라는 이름으로 그런 교육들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 새롭게 선정된 이 캠프 사업에는 장애인 단체들도 참여해서 근육장애라든가 아니면 인지장애가 조금 있으신 분들이라도 AI 아트 엔진을 쉽게 배우고 그분들도 예술 작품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교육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향후 계획입니다. 저희들이 이제 이 AI 아트 코딩을 통해서 컨텐츠를 만들어내는데 미술 작품뿐만 아니라 시나 소설 같은 것들, 많은 인문학적인 요소들을 가미를 해서 컨텐츠를 만들어내는 교육들을 저희 센터를 중심으로 해서 계속 진행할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